네, 대신 해외 주둔 장병을 격려하면서 최고의 한 해라고 스스로를 치켜세웠습니다. 워싱턴 윤석이 특파원입니다.
겨울 백악관으로 불리는 자신의 플로리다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크리스마스 연휴를 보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연말을 맞아 미국 언론에서 보도하고 있는 각종 여론조사에 대해 가짜라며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윗을 통해 그들의 가짜뉴스처럼 가짜 여론조사를 내놓고 있다며 아무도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감세법안 통과와 증시 호황 등 경제적 성과에도 불구하고 각종 여론조사에서 지지율이 바닥권을 면치 못하고 있는 데 대한 불만으로 해석됩니다.
Young entrepreneurs, families, mothers, fathers, and people a giant tax for Christmas.
월스트리트 저널과 엔비씨 방송은 최근 공동 여론조사 결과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투표하겠다는 응답은 삼십육 퍼센트에 그쳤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의 여론조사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삼십이 퍼센트로 역대 대통령의 취임 첫해 지지율로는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I'm gonna ask uh, Ben Carson, you can stay if you want, but you need to band-aid.
이를 의식한 듯 트럼프 대통령은 성탄절을 맞아 해외 주둔 장병들을 격려하면서 최고의 한 해를 보내고 있다고 자평했습니다.
We haven't seen, you've seen all the charts. We say Christmas again very proudly. Very, very Merry Christmas. We're gonna have a great year. It's gonna be an incredible year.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여론조사기관 라스무센의 조사에서 사십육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한 사실을 인용하며 가장 정확한 여론조사라고 치켜세운 바 있습니다.
Amazing. Stay in our country, and they're gonna stay in our country. You've been seeing what less than the average, not a lot more than that.
워싱턴에서 Yonhapnews TV 윤석입니다.